자, 다시 한번 공지하자면, 네. 자, 이제 스턴트 초보가 할 만한 곳으로 찾아놨어요. 네, 거기서 스턴트하고, 그리고 사진 찍고, 그리고 방종할게요. 아까 그 양키 응징 못했어요. 저희가 당하기만 하다가 양키가 나가버렸어요. 네. 아직 저희가 많은 수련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예.
그 말에 데이님이 나가버리셨네. <laughs> 네. 자, 어, 자, 초보가 뛸만한 곳.
형이 왜 거기에 있어요?
초보가 뛸만한 곳 아까 찾아놨었는데 어디지? 음, 사거에, 아, 저기죠. 여기죠. 여기에요. 여기. 자, 모두 제가 있는 곳으로 모여주세요. 아, 제가 이동하고 있으니까 도착한 다음에 다시 얘기를 할게요. 거기에. 일 킬로미터니까 멀진 않아요. 아, 여기도 스턴트 점프 좋긴 한데, 여기, 여기. 어디더라, 여기? 그냥 여기서 뛸까? 여기도 되게 좋긴 한데. 여기서 뛸까, 그냥 말 나온 김에? 여기가 왜 좋냐면은, 옥상 싸움하고 여기서 뛰죠. 자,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옥상 싸움하는 곳에 하나 있거든요. 옥상 싸움하는 곳에 누가 봐도, 아, 이 여기는 스-, 스턴트하라고 만들어 놓은 곳이구나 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도 저는 탱크 뽀겠어요. 네. 잘하셨어요. <laughs> 데이님의 오늘 그래도 그나마 이 저희 쩌리 중에서 그나마 데이님의 활약이 좀 돋보였어요. 네. 자, 스턴트 할 곳 누가 봐도 여기는 스턴트 하라고 만들어. 여기가 왜 여기서 좋냐면은, 비켜 이것들아. 아이, 여자 쳤어. 아이고, 왠지 아시겠죠? 옥상에서 탈출한 다음에 헬기가 아니고 굳이 헬기로 아니고 여기서 오토바이로 이렇게 도망갈 수 있어요.
적들이 막, 어? 경찰들 왜 쫓아와? 사람 쳤다고? 아, 잠깐만요. 자, 경찰들을 피하기도 좋죠. 여기서 스턴트 점프하면 아주 좋아요. 아! 아, 이 젠장. 살짝 난이도가 있구만. 아, 다 똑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림이 다르게 나오죠. 그림이 좀. 아! 아, 경찰이 사람 치네, 이것들이. 여러분 기다리다 경찰에게 죽었어요, 저는. 아, 밖에 나와서 방송을 보는 중이세요? 와, 영유님 대단하시네. 아, 여기서 살아났어 또 왜? 아, 짜증나 진짜. 경찰이 견인해 갔대. 아, 진짜 환장하겠네 정말. 아이, 진짜 씨 뭐야 이거. 전화 안 받아? 자, 제가 찍는 곳으로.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아니, 왜 보험회사 전화 안 받지? 밥 시켜놓고 기다리는 중. 와이파이 되나요 거기?
All our operators are on call.
어우씨, 모든 상담원 통화 중이래요. 정비, 잠깐만, 정비공한테 저도 제 오토바이 가져올게요.
You need something, huh? One of your rides? Let me know. I'll bring it by.
내 오토바이. 잠시만요. 여기 맞나? 내가 아까 뛰던 데가 어디지? 옥상 싸움이 여긴가? 맞나 여기? 아씨, 헷갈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무시무시한 길치거든요. 여기 아닌데?
옥상 싸움하는 데가, 야, 여기구나. 여기네요, 여기. 자, 이렇게 서류를 탈취해서, 어, 로그아웃 하셨네. 아, 이게 젠장. 저 파란, 파란 스프라이트 파란 거 보이시죠? 자, 이번에 살살 가볼게요. 꼭 여기 사람이 지나가고 있네. 왜? 우와, 대인이 멋지게 착지하셨네. 이렇게, 자, 여-, 어, 썩썩이 헬기 타고 오네.
<laughs>
헬기 부르는 거에 아주 재미 들렸구만.
네.
<laughs> 여기에요. 여기 점프대, 여기.
제가 길막 해놨어요.
어? 뭐라고?
길막. 아, 그, 아.
아, 왜 죽었어?
프로페러요.
다시. 사실 제가 그동안 했던 스턴트 하는 곳은 그냥 임시로 아무데나 박아서 그냥 멋지게 떠오르는 거고, 여기는 락스타 측에서 정식으로 스턴트 하라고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카메라가 바뀌죠? 네. 요런 게 락스타가 만들어 놓은 데가 한 약 오십 군데 정도 있어요. 우! 아, 이게 착지가 잘 한 바퀴 못 도나? 내 오토바이로는?
오.
어? 뭔가 탱크 터지는 소리가 나는데? 뭔가 폭파하는 소리가 나는데? 그리운 날에 잘 떴다. 아, 이거 착지가 잘 안되네. 자, 이렇게 몇 번 뛰고 방종하도록 할게요. 사진 찍고 방종하도록 할게요. 그리운 날에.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다음번에는 요렇게 미션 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오토바이 세워놓고 다음에 훔쳐서 타고서는 그냥 도망가는 게 아니고 스턴트 하면서 도망가는 거죠. 야! 왜 자살이야? 쟤랑 박았는데 왜 자살이야? 쟤가 박았는데? 아, 자꾸 이렇게 멀리서 살아나 왜? 환장하겠네.
이게 좀 가속도를 붙여서 가봐야겠다. 왜, 왜? 제이님이 왜 자꾸, 너 왜 웃어?
에?
왜 웃어?
에, 저, 아, 으, 아, 으. 저 새끼 왜 나 죽여?
좋아! 아! 전봇대 박았어. 가로등에 박았어. 가로등에 이번에. 아, 미치겠네. 어, 내 오토바이, 내 오토바이 치지마, 이 그지 같은. 자, 저도 착지를 한 번도 성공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서. 우와.
형, 제 거 헬리콥터 어디 있어요?
너 헬리콥터?
있었어요? 에?
그거 없어져. 그 오래 안 보면.
아, 그래요?
어. 근데 스턴트는 안 해?
해야죠. 이 자동차로.
아, 이제 금방 끝낼 거야. 아, 자동차로. 자동차로 해도 돼. 예. 자, 내가 한 번만 성공하고 여러분들이 뛰는 걸 찍을게요. 봐봐.
어디에요?
거기, 거기 파란색.
어? 오!
뭔가 폭파되는 소리가 났네. 너가 착지한 다음에.
아, 헬리콥터요. 저희 씨, 저, 나 죽였나?
아, 이게 왜 착지하는 타이밍인데 착지가 안 되지? 그냥 아무튼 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다가
아, 아니구나. 아!
와우라짜! 아, 한 바퀴 도는 거 안 되나 보네. 여기서 지금 오토바이가 바뀌어야 되나? 아씨, 또 오토바이 또 이렇게 자꾸 멀리서 살아나. 아이, 진짜 환장하겠네.
오토바이 어디에서 훔치지?
아, 나 진짜 씨, 자꾸 너무한데 자꾸 이거.
뭐야, 자꾸.
어, 오토바이 하, 훔쳤다.
너 오토바이 없어?
네.
아, 그래? 그동안 스턴트 안 했나? 너 오늘 처음 하는 건가?
네.
아, 그래? 오토바이 싸. 오토바이 만 오, 제일 비싼 게 만 오천 원, 만 오천 달러야.
으아, 아씨.
너 돈 꽤 있을 거 아니야? 지금 육, 육, 칠십만 있을 거 아니야.
네.
I'm on the clock. What you want? Some wheels?
아, 너무 가까이 있대. 아, 짜증나, 진짜.
I'll get back to it then.
아이, 진짜, 씨. 짜증나.
아, 사망. 근데 정비공 저 없는데?
어?
정비공.
뭐가 없어?
정비공이요.
정비공이 없어?
네.
정비공이 왜 없어?
아직 없어요.
그, 그, 난 처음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뭘 해야지 생기나? 아, 정비공 있어.
네, 알겠어요?
어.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
전화번호부에, 잠깐만.
You calling for some wheels? I'm Johnny on the spot. I'll hook you up. I'll get there as soon as I can.
자, 이제 방종합시다. 네, 자, 사진 찍고 방종합시다. 거기 스턴트는 락스타 측에서 그냥 멋지게 점프하라고 만들어 놓은 데라 별로 그 도전 욕구는 안 일어나죠. 저 그냥 한 바퀴 도는 거 안 되긴 했는데. 어디더라? 여긴가?
돌았다. 아, 자동차. 으차.
오, 너 왜 토막차를 가져왔어?
네? <laughs>
야, 오토바이 하나 사래니까 제일, 제일 싼, 싸고 반드시 있어야 되는 오토바이를 왜 안 사? 자, 제가 일단 뛰고 다음에 찍어볼게요, 한번. 이번 한 바퀴 돌지 말아야지. 아이.
여기 위에서 찍어야지, 나.
아이, 또 어디로 갔어, 이번엔 또, 씨. 엉뚱한 데로 갔어. 오! 아, 우리 박았어.
<laughs>
아, 오토바이 하나 사래니까. 진짜. 그, 그걸로 하고 있냐.
오토바이요? 근데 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어디로 올지.
아, 불러서 그 오토바이를 부르면은 정비공이 와.
아, 그래요?
그 정비공한 그 있어, 정비공이.
어, 나 왜 정비공이.
자, 뛰시죠.
어, 진짜.
자, 여기서 지켜볼 테니까. 자, 뛰세요. 아, 이게 달밤에 스턴트 하는 게 진짜 멋있는데 달을 향해 뜨는 게, 잠깐만, 달에서 볼 수 있도록 해야겠구나. 잠깐만요. 내가 달에서 볼 수 있도록, 달에서 보기에는 이게 각도가 무리구나. 자, 뛰세요. 스턴트 점프 뛰어주세요. 와! 아, 어떤 자식이 날 치고 갔어. 아, 이제 엔피씨 저 그지 같은 새끼들. 자, 뛰세요.
아!
저기 뛰어주세요.
지길.
어, 뭔가, 뭔가 뛰어서.
아!
이걸로는 안 되나?
응?
아니요.
야, 너 내 오토바이 가져가서 뛰어. 이리 와.
아니요, 이걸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차로 올라온 다음에 내 오토바이 가져가.
알겠어요.
어. 아, 이 자식 오토바이 사려니까.
헤헤헤헤.
너 돈 많은 거라니까. 지금 칠, 팔십이면 굉장히 많은 거야. 집 사고 차 사고 다 할 수 있어. 집 사고 차 사고 오토바이 사고 다 돼.
그래요?
자, 차로 올라와봐. 차로도 충분히 올라와. 소방차 같은 거로 뜨지 말고. 그렇지. 아이, 이게 야, 뛰어내려. 빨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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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으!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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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빨리 내려, 내려.
으!
차 넘어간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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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차는 넘어갔어. 차는 넘어갔어. <laughs> 이리와. 자, 야, 이거 가져와서 뛰어. 아, 이 빨간 양복 진짜, 씨. 아.
오, 오.
가져와서 뛰어봐. 잘 뛰어봐. 오토바이로.
아, 아.
자, 나 여기서 지켜볼 테니까, 여기 지하철역에서 지켜볼 테니까. 어! 안 돼, 안 돼. 오, 떨어질 뻔했다. 오, 씨. 오.
간다. 어이야.
떠봐, 떠봐. 이게 달이 저쪽에 떠 있으면 참 멋질 텐데, 이게 달밤에 뜨면은
아, 그.
너만 올라왔어. 오토바이는 어디 가고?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거. 자, 데이님. 그나마 잘 뜨는 데이님.
아.
아, 내일은 우리 다 빨간 정장 입고 할까?
네.
빨간 정장 입고 머리 스타일만 다르게 해가지고 해볼까?
아니, 저 대머리로 할래요.
아, 그래. 너는 대머리를 해. 나는 다른 걸로 할 테니까.
네, 똑같이 해줄게요. <laughs>
아이, 그러지 마, 진짜. 야, 그래, 다르게 하자. <laughs> 자, 떠주세요. 자, 몇 번 뜨고.
아, 씨, 아, 잠깐만.
자, 여러분들 한 번씩 뜨는 거 보고 방종하도록 할게요.
아, 나.
제가, 내가 좀 더 가까이서 봐야겠구나. 자, 떠주세요. 제가 아주 가까이 있어요.
어, 정말요?
나 여기 바로 뛰는데 바로 앞에 있어. 여기 내가 부딪혀서 죽을 수도 있는 위치에 있어 현재. 자, 한 번씩 뜨고 방종하도록 할게요. 자, 떠주세요. 오, 누가, 자, 누가 오고 있죠? 와, 와우. 사망했어. 아, 소방차로 뜨고 있어 또. 아, 나 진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내일은 그 옥상에서 훔쳐서 이렇게 멋진 스턴트로 도망가는. 네. 아, 또 죽이려고 또, 또, 씨, 씨, 씨.
병원비, 야, 패시브 모드라는 건 도대체 왜 발동되는 거지? 나 저거 아직도 모르겠어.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네. 자, 이렇게 마지막 스턴트까지. 네. 간단한 락스타 측에서 만들어 놓은 스턴트라 어떤 도전 가치보다는 음, 그냥, 그냥 이렇게 이제 이렇게 멋진 장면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것이라, 예. 옥상 싸움 하고 일로 이제 탈출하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역시 함께 잘 놀았고요. 예. 이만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내일 찍자. 내일 멋지게 복장 통일해서, 예.
알겠어요.
내일 찍자. 그럼 이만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자, 종료.